안녕하세요. GodowonDream 5분 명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한국인의 이상한 자질 3가지, 이런 제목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만 이 코로나19 사태가 보통이 아닙니다. 엄청난 일이 되고 있습니다. 일상이 얼마나 큰 기적인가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재앙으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이 재앙이 지나가기를 진심으로 고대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재난을 극복해 가는, 거쳐가는 과정에서 우리 한국인이 보여주는 모습이 세계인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여러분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 한국 참이상한나라, 이런 제목의 유튜브 영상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보셨고 외국인들도 감탄하고 있습니다. 경탄하고 있습니다. 부럽다, 감동적이다, 대단하다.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도 그것을 보고 자랑스럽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기 때마다 드러내는 우리 한국인의 저력, 자질을 이번에도 유감없이 보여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임진왜란 때 의병 활동이라든지 1997년이죠. IMF 사태. 지금 20대 이하는 기억에도 없는 일입니다. 금모으기 운동을 통해서 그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어려울 때마다 하나로 뭉쳐서 일어나는 이 기질, 한국인이 갖고 있는 독특한 이상한 기질입니다. 저력입니다. 이번에도 그 저력이 유감없이 발휘된 것입니다. 여러 가지 사례를 일일이 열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선진국이라고 일컫는 미국, 영국의 대형마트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사재기로 싹쓸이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마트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하나만 봐도 우리나라 사람들의 고양된 높아진 시민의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례들은 어쩌면 1000분의 1, 만분의 1에 불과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기질들은 우연히 일어난 것인가? 어느 날 갑자기 나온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어떤 연유가 있을 것입니다. 뿌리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특별하고도 이상한 기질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저력과 관련된 것입니다. 우리 한국인의 기질에 도대체 어떤 면이 있길래 이런 어려운 시기 때마다 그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일까요? 이것을 일찍이 간파하고 정리해 놓은 한 지성이 있습니다. 함석헌 선생이십니다. 지금의 젊은이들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40대, 50대 이상 되신 분들은 이 함석헌 선생 모르는 분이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901년에 태어나셨고 1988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이 33살 때 1932년, 33년 일제의 극악한 그 시기입니다. 이때 책을 한 권 썼습니다. 뜻으로 본 한국 역사라는 책입니다. 33살에 쓰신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성서로 본 조선 역사, 이 책이 나중에 뜻으로 본 한국 역사로 바뀌어서 나왔습니다. 저는 일찍 이 책을 중학교 2학년 때 읽게 됐습니다.
아버님이 책 읽고 밑줄 긋는 훈련을 시키면서 맨 처음 읽게 한, 회초리로 <laughs> 때려가면서 읽게 한 책입니다. 아놀드 토인비의 역사의 연구도 그때 아버님이 추천해 주신 책입니다. 이 두 권이 제 인생의 책이라는 말씀을 이따금 드렸습니다. 10번도 넘게 이 책을 읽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함석헌 선생의 뜻으로 본 한국 역사는 다시 정리해서 고도원의 서재, 책 추천드리는 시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책 속에 함석헌 선생이 보신 한국인의 기질, 저력 세 가지가 요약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고난입니다. 고난. 그런데 그냥 고난이 아니고 그 고난에서 뜻을 찾는 기질입니다. 뜻을 찾으면 하나로 뭉치고 몸과 마음을 바치는 특별한 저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가난과 궁핍과 환난을 뜻합니다. 우리 역사는 고난의 역사입니다. 함석헌 선생은 우리의 고난의 역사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약혼 날짜를 받아놓은 거지 처녀와 같은 것이다. 가진 것이라고는 부끄러움과 고듬, 곧다는 뜻입니다. 고듬과 사랑뿐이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가진 것은 압박이요, 부끄러움이요, 찢어지고 갈라짐이요, 잃고 떨어짐의 역사뿐이다. 참으로 견딜 수 없는 슬픈 역사다. 고난의 역사다. 그런데 이 고난 속에서 뜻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뜻을 찾으면 하나로 뭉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인입니다. 인, 어질인. 공자의 핵심 사상이기도 합니다. 이 인의 기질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질고 너그럽고 사랑하고, 우리는 이것을 정이라고 표현합니다. 정이 많은 기질. 함석헌 선생이 쓰신 이 인의 표현은 고대 중국 문헌에도 나오는 우리 민족의 기질을 일컫는 표현이었습니다. 산해경과 같은 고대 중국 역사에도 등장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 어질고 너그럽고 정이 많은 기질이 이 위기 때, 재난 때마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세 번째가 착함입니다. 착한 기질입니다. 한국 사람은 근본적으로 착하다는 것입니다. 동의하시잖아요? <laughs> 착합니다. 다들 착합니다. 그래서 손해를 많이 봅니다. 바보 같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미련하다는 소리도 듣습니다. 그런데 이런 면이 함석헌 선생은 우리 민족이 갖고 있는 한 기질, 저력이라고 본 것입니다. 이 착한 기질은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이름에도 반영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그런 이름들이 적어졌습니다만은 착할 순, 순박할 순, 맑을 숙, 좋을 양, 이런 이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 착함이 바보 같다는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착함이 사실은 고난을 불러일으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착하기 때문에 고난을 겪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견뎌내는 기질이 바로 그 착함에 있다는 역설이 우리의 기질 속에 녹아있는 것입니다. 고난, 인, 착함, 이 세 가지 기질이 우리 한국인이 갖고 있는 특별하고도 이상한 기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점에 대해서도 함석헌 선생이 제시하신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물질의 시대는 지나갔다. 정신의 시대가 다가온다. 지성의 시대가 온다. 그 지성의 시대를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생각이 깊어야 한다. 생각을 깊이 하는 민족이어야 한다. 특히 젊은이들이 생각을 깊이 해야 한다. 그래서 이 뜻으로 본 한국 역사 마지막 구절도 칼을 내려놓고 깊게 생각하자. 이것이 마지막 구절입니다. 역사는 되풀이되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되풀이되면서 진화하는 것입니다. 진화하는 역사, 그 진화해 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고난이 있습니다. 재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 못하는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떤 기질을 발휘하느냐에 따라서 되풀이되는 역사가 침체되거나 쇠퇴할 수 있고 앞으로 진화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근래 유발 하라리 이분이 코로나 사태 이후에 대해서 언급한 글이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두 가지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전체주의적 감시냐, 민주주의적 시민의식이냐. 둘째는 민족주의적 고립이냐, 글로벌 연대냐 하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는 이미 이 선택을 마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민주적 시민의식 그리고 글로벌 연대. 눈에 보이는 물질의 세계를 넘어서서 정신의 세계, 지성의 세계를 지향하는 시민의식, 그리고 우리 혼자만 살겠다는 고립주의가 아닌 함께 잘 살자고 하는 글로벌 연대, 이런 고양된 의식이 전 세계인을 우리와 같은 고난에서 뜻을 찾고 어짐, 인과 착함의 세계로 이끌어가는 글로벌 리더십을 발휘하게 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난번 한국인 이야기를 비롯해서 두 번째 한국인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이따금 우리 한국인이 갖고 있는 기질과 저력, 그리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우리가 돌아봐야 할, 성찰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이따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